곰팡이가 그 습하고 이렇게 햇빛 없고 어둡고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블루베리 밭에도 그 잿빛 곰팡이병이라고 왔어요. 영어로 botrytis라고 그러는데 회색 곰팡이가 피거든요. 처음에 막 걱정이 돼가지고 이거를 살균제를 뿌릴까? 천연 방법으로 만든 살균제가 또 있어요. 하다가 안 뿌렸어요. 그랬더니 지금 보니까 곰팡이 먹은 애들은 그냥 그대로 먹어서 죽었는데 주변에 다 그래도 자라가지고 자기 스스로 면역력으로 이겨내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굳이 그걸 뭐 쳐가지고 뭐 곰팡이 죽인다고 해봤자 더 좋은 방법은 식물 자체가 자기 내성, 면역력 강해져가지고 이겨내면은 그게 훨씬 더 쉽잖아요. 그리고 그 농산물 자체도 더 건강하고 약 치고 이럴 필요가 없게 만드는 게 제일 좋죠. 결국 살균 천연 농약인데도 안 쳤어요. 안 치고 지금 그 병은 거의 문제가 없어요. 다 걸린 곳들이 있는데 점점이 걸려가지고 거기만 딱 죽고 끝났어요. 터지지 않고. 근데 그거를 이제 자꾸 모순에 빠지는 게 뭐냐면, 그거를 균을 잡아야겠다, 벌레를 잡아야겠다, 이렇게 약을 치잖아요. 그러면은 식물 자체가 약해진단 말이에요. 그럼 병이 더 와요. 병이 더 오죠. 또 약을 더 쳐요. 식물이 더 약해져요. 면역력을 잃죠. 그 케미컬을 받고, 케미컬이 또 흙의 미생물들도 죽이고, 그런 작용을 하니까 약해지고, 그러니까 약해지니까 약을 치니까 또 더 약해지고, 악순환에 빠지는데 나중에 이제 악순환에 빠져 있으니까 이거 약을 더 좋은 걸 써야 돼 이렇게밖에 생각을 안 하잖아요. 관점이 그렇게 가는 거죠. 근데 실제로 자연에서 그대로 하는 건 뭐냐면, 병 걸린 애들은 약하고 이렇게 불량하고 이런 애들은 병 걸려서 도태되고 놔두고 그냥 나머지 강한 애들은 더 강하게 도와주고 하면은 농사도 좀 더 쉬워질 수 있다. 이걸 좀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퇴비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복습하고 넘어갈게요. 퇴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집에서 여러 가지 음식 찌끄레기나 뭐 풀이나 뭐 잔디 베고 뭐 낙엽이나 이런 거 여러 가지 나오는 거를, compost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제일 아주 좋고, 방법을 간단하게 다시 쭉 설명을 드릴게요.
그때 말씀드린 질소 대 탄소. 질소는 기름지고 막 그 영양가 높은 거, 탄소는 아주 좋지 않은 거, 반대, 척박하고, 예를 들어 질소는 그 아주 푸른색 잎이나 질소 많은 게 뭐 고기가 굉장히 질소 많죠. 고기, 콩, 아니면 뭐 열매 뭐 이런 거 많고, 탄소는 반대로 거칠어요. 짚, 톱밥, 뭐 우드칩, 아니면 뭐 종이, 신문지 이런 것도 아주 탄소가 높아요. 요거 두 종류를, 그러니까 기름진 거랑 아주 그 거친 거 혼합시켜서 만든다. 혼합시킬 때 반드시 탄소가 더 많게 한다. 탄소가 많게. 질소가 많게 하면은 막 질척질척해지면서 굉장히 악취가 날 수가 있어요. 고기 썩는 냄새 생각하시면 쉽죠. 암모니아 냄새 나죠. 질소가 높으면. 암모니아가 질소예요. 암모니아 냄새 난다. 그러면은 비료가 달아나고 있는 거예요. 공기 중으로 유실을 하고 있는 거예요. 냄새 안 나게 딱 가둬버리고 흙으로 돌려 넣어야지 퇴비를 잘했다. 그리고 공기를 많이 많이 주입시킨다. 그러면 어떻게 주입시키냐? 퇴비 더미를 만들고 뒤집어주면 되죠. 뒤집어주고 열기가 올라가야 되는데 잘 만들면 하루 이틀 만에 40도, 50도까지 쭉 올라가요. 그러면 한 50도 정도 유지하면 좋아요. 너무 올라가도 안 좋고, 너무 올라가면 이제 역시 뒤집으면 돼요. 뒤집으면서 식거든요. 너무 올라간다. 50도 넘게 막 올라간다. 뒤집어 주시고. 습도가 적절하게 촉촉한 정도. 질지 않고 마르지 않고 그냥 촉촉한 정도. 그냥 사람 몸의 느낌으로 하면 돼요. 뭐 기계를 갖고 또 와서 재고 이럴 필요 없이 딱 만져가지고 촉촉하다 이 정도면 돼요. 짜봤는데 물기가 나오지 않고, 꽉 쥐어봤는데 모래처럼 흩어지지 않고 그냥 적절하게 적절히 반죽되는 정도가 촉촉하죠. 그 정도 습도 유지하시고, 물을 필요하면 물을 주시고, 물이 또 너무 많다. 물 빼기 어렵잖아요. 그럼 또 뒤집어요. 막 뒤집으면서 건조해져요. 그리고 반드시 더미를 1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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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1m, 1m 정도 크게, 더미를 크게 만들어요. 작게 만들면 열기가 안 올라갑니다. 다 열이 다 달아나가요. 크게 만들고, 모든 재료를 넣을 때 잘게 썰수록 좋습니다. 잘게.
이따만한 그 호박 던져 놓으면은 한 반년 지나도 그대로 있을 거예요. 호박 다 잘게 해가지고 넣으시면 금방 분해됩니다. 그 미생물이 결국 분해를 하는데, 그 동물들은 지렁이 같은 건 동물이죠. 지렁이, 곤충 이런 것들은 여기서 다 도망가 버려요. 너무 뜨거워가지고. 그래서 결국 미생물이 퇴비를 만들거든요. 그 미생물이 온도를 높이는데 50도 되면은 뜨겁단 말이에요. 더 뜨거워지면 사람이 손을 못 넣어요. 너무 뜨거워서. 근데 그 정도 열기를 견디는 또 미생물들이 그 조건에서 막 자라요. 그럼 걔네들이 또 한바탕 먹고 나면은 이제 그 다음 온도에 들어오고 또 식어가면서 이제 점점점 천이라고 그러죠. 점점점 바뀝니다. 나중에 다 식어가면 이제 곤충하고 지렁이들이 또 와가지고 잔치를 벌이죠. 요게 간단하게 말씀드린 퇴비 만들기고요. 공기, 뒤집기를 자주 할수록 퇴비는 빨리 만들어져요. 자주 뒤집으면 퇴비가 빨리 만들어지고 허리에도 무리가 많이 갑니다. <laughs> 퇴비 빨리 만드시려면 하루에 한 번씩 막 뒤집으면 금방 만들어져요. 뭐 일주일 보름 하면 만들 수 있는데, 몸에는 무리가 가고, 대규모로 막 퇴비를 띄운다 했을 때는 사람이 뒤집는 게 불가능합니다. 그때는 또 기계가 와서 막 뒤집는데 또 그 화석연료, 기름 쓰고 기계 쓰고 비용 나가고 또 쉽지 않죠. 그 compost가 이렇게 해서 만들면 만들어진 그 결과물이 아주 좋아요. 막 시커멓게 푸슬푸슬하고 항상 물을 안 줬는데도 촉촉하고 분명히 그 뜨거운데 오래 있었는데도 촉촉하고 신기하단 말이에요. 늘 촉촉해요. 식물이 자라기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내요. 그 compost인데 아주 좋은데 그런 어려움도 있다는 거. 이렇게 뒤집기 하는 거 어렵고 뭐 이런 거 질소에 탄소 맞추는 것도 번거롭고 더미를 만들어내고 습도 열기 관리하고 뭐 이런 거 번거롭잖아요. 미생물은 그 별도로 주입을 안 하셔도 재료에 있던 미생물만으로도 돼요. 근데 뭐 미생물을 더 주입한다고 부엽토 이런 거 섞어 넣으시면 더 좋아요. 썩어가는 낙엽 이런 거 넣으시면 더 좋죠. 얘네들이 접종을 시켜서 미생물이 확 더 빨리 퍼질 수 있죠. 좋은데, 그래서 퇴비 composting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좋은데 번거롭단 말이에요. 말씀드린 그런 이유로 번거롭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아주 재밌는 걸 하나 말씀드리려고 해요. 나무늘보 별로 재미없으셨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그거보다 좀 더 재밌는 거 이제 말씀드릴게요. 자, 이게 뭐죠?
말.
자, 말.
말이 풀을 먹잖아요. 풀을 먹으면 호흡을 하죠. 공기가 들어가죠. 말의 몸이 뜨겁죠. 항상 열기가 있죠. 그리고 먹었어. 그러면 안에서 습도가 유지돼요. 습기가 부족하다 그러면 지가 가서 알아서 물을 또 마셔요. 그죠? 큰 더미가, 이 속에 더미가 들어가서 소화되고 있잖아요. 파쇄. 이빨로 다 씹어놨네, 얘가. 인간이 할 거 다 해놨어요, 파쇄. 미생물. 초식동물의 장에는 어마어마한 미생물들이 있죠. 말은 장으로 발효를 시키고 미생물, 소는 위로 발효를 시킵니다. 하여튼 다 갖춰져 있죠. 질소 대 탄소, 지가 알아서 자기 몸에 필요한 거 균형에 맞게 먹잖아요. 너무 막 탄소만 먹지도 않고 너무 질소만 먹지도 않고 지가 가서 다 알아서 먹는단 말이에요. 아니 이게 다 갖춰졌네. 재밌죠? <laughs> 사람이 퇴비 만든다고 compost 한다고 하는 것도 물론 좋아요. 뭐 일하는 것도 노동도 운동도 되고 좋은데, 그리고 만들어진 결과물도 아주 좋아요. 밭에 넣으면 아주 좋아요. 근데 사람이 일 안 해도 다 하고 있는 작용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미 다 하고 있는데.
이걸 하나 키워야 되겠네.
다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이 이 초원에 있는 이걸 어떻게 퇴비를 만들어요? 근데 말 몇 마리 풀어놓으면 지가 다 퇴비를 만들어가지고 다 퇴비가 되는 거예요.
<laughs> 원래
Composting을 할 필요가 없죠. Composting 기계를 살 필요가 없죠. 이게 composting 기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다듬으면서 교감을 하고, 그래, 난 너를 퇴비를 위해서 사랑하는 게 아니야. 너 자체로 사랑해. 하면서 퇴비를 갖다 씁니다.
사랑의
이게 그 뒤에 이가 마분 더미고, 거기서 뽑아내면은 막 잡초인데 명아주 이렇게 딸려 올라와요.
명아주.
흙이 뽑으면. 만약에 여러분 텃밭에 그 배추를 뽑았는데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뭐 농사 대박이죠. 옥수수 뽑았는데 막 이만큼 나오더라. 그러면 끝난 거죠. 고추를 뽑았는데
뿌리가 막 이렇게 됐다 그 얘기죠.
뿌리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간 거죠, 땅속으로. 근데 보통 이제 농사 밭에 가서 뽑아보죠. 틱 이렇게 <laughs> 틱 이렇게 나오면 뿌리 요만하고 뿌리 돌돌 말려 있고, 뿌리가 속으로 안 뻗는단 말이에요.
못해.
뿌리가 왜 안 뻗냐면 흙이 딱딱해서 안 뻗어요. 흙 속으로 뿌리가 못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자기도 이제 편한 걸 좋아하니까, 식물도 편한 걸 좋아하니까 이렇게 부드러운 흙만 찾아가지고 뿌리가 쭉쭉 가거든요. 부드러운 데로만 가고 딱딱한 걸 못 들어요. 얘는 다 부드러우니까 쑥쑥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 결론은 뻔하죠. 어떻게 하면 우리 밭흙을 이런 식의 흙으로 만들까? 부드럽게. 그러면은 뭘 심어도 잘 자라고. 이렇게 하면. 저도 지금 메이플리지 쪽은 블루베리가 아니고 일반 야채를 하고 있는데 땅이 너무너무 딱딱해가지고 고전하고 있어요. 곡괭이로 찍어도 이게 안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딱딱합니다.
정말.
그래서 제가 몇 년을 두고 이렇게 바뀌어 나가는 과정을 한번 기록을 남겨볼까 하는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은 아주 힘들어요. 안 자라요. <laughs> 뿌리가 못 내려가지고.
그렇죠.
이런 거. 이게 그
토끼 똥인가?
짚에다가 토끼 똥, 토끼 오줌, 탄소질, 짚 탄소질, 예, 질소질, 오줌, 질소질 섞여가지고 버무러져가지고 두엄이 돼요.
어,
두엄. 최고의 거래.
최고로.
오늘 이제 기술을 빨리 말씀을 드려야 돼요. 오늘의 기술은 그린 티, 예, 녹차가 아니고 풀죽.
더 풀.
풀죽. 그 식물의 아주 중요한 영양소들, NPK 이렇게 말하잖아요. NPK, 칼슘, 마그네슘, 뭐 철, 황 쭉 있는데 3대 영양소는 항상 NPK를 말해요. 질소, 인산, 칼륨, nitrogen, phosphorus, potassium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이거는 주로 nitrogen, 질소, 질소질이 높은 비료입니다. 질소질 비료는 언제 주시냐? 질소를 주면은 식물의 몸통이 커져요. 잎이 푸르러지고 몸이 막 커져요. 근데 질소를 주면 열매 같은 거는 싱거워지고 열매가 단단해지는 데는 반대 효과가 있죠. 그러니까 막 몸통을 불리는 효과가 있고, 질소를 그 초반에 식물 처음 막 자랄 때 그때 많이 주시는 게 좋고요. 나중에 막 열매가 열린다 이럴 때는 이제 인산, 칼슘 쪽으로 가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풀죽은 질소질이 높은 비료인데 아주 쉬워요. 만드는 법 설명드릴게요. 여기 보면 다 이렇게 잔디 깎잖아요. lawn mower 가지고 잔디 깎고, 잔디 깨끗하게 안 하면 막 이웃집에서 싫어하고 신고하고 이러잖아요. 잔디도 좀 문제가 있어요. 막 기름 태우면서 돈 써가지고 기계를 사다가 관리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그런 문화가 생겼다는 게 좀 신기하더라고요. 차라리 거기 뭐 텃밭을 하든지 뭐 꽃을 하든지 뭐 야생화를 하든지 하면 편할 텐데 꼭 잔디를 딱 요 길이로 해가지고 모스도 없어야 되고 잡초도 없어야 되고 그렇게 관리를 해야지, 안 그러면 욕을 먹는 그런 사회. 예, 우리나라에선 그런 거 없었죠. 조선이나 이런 데 문화가 다르니까. 근데 아마 유럽에서 그 잔디 자라기 좋은 음습한 그런 환경에서 온 문화 같아요. 하여튼 뭐 여기서도 잔디 골치 아프죠. 관리를 하시면 잔디 깎고 나서 남은 거 많이 나오잖아요. 생각해 보시면 잔디가 뭐냐면 다 새싹이란 말이에요. 싹. 그 식물도 어릴 때 어린잎, 순, 이게 질소질이 높아요. 다 큰 애들보다. 말랑말랑하고 초록색이 돌고 이러잖아요. 그게 질소질이 높아요. 이렇게 막 그 갈색으로 이렇게 말라가고 이런 거는 탄소가 높습니다. 질소가 높았다가 탄소가 높아지는 쪽으로 이렇게 바뀌죠. 사람 몸도, 식물의 몸도 다 똑같아요. 애기 몸은 말랑말랑하잖아요. 그런 거랑 같은데, 하여튼 그 잔디 깎고 난 그 앞, 그 잔디 위에 있는 고개 아주 고영양 덩어리란 말이에요. 고영양. 상식적으로 그렇잖아요. 그 새싹이에요. 순. 잔디의 순. 그리고 식물의 호르몬이 이렇게 끝으로 위로 올라가면서 끝에 다 모이거든요. 영양의 정수입니다. 그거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모아다가 통에 넣고 물을 넣으면은 네, 끝납니다. 네.
물만 넣어요?
물.
근데 아까 이 탄소할 때 뭐 종이도 넣고 그러는데 종이는 뭐예요?
그거는 퇴비. 아, 여기는 종이 안 넣어요. 이거는 질소질을 의도적으로 높인 거지 탄소질을 넣는 거 아니에요.
그린티.
네. 그 compost는 이렇게 물로 하는 게 아니고 뒤집으면서 건조한 데서 하는 겁니다. 전혀 다른 거고, 여기는 탄소, 질소 비율 생각 안 하고 무조건 질소만 높이는 거예요. 질소 높이려고 하기 때문에 이 시퍼런 순만 넣었고요.
음,
그래서 뭐 이웃집이나 뭐 이런 데서 버리는 거 갖다가 이렇게 물에다가 넣어가지고 하면은 잔디 이 자체로는 거름하기가 어려움이 뭐냐면 요 자체로 이렇게 던져 놓으면은 떡져요, 이게. 미끌미끌하면서 막 그 떡지고 공기가 안 통해요.
썩죠.
음.
근데 이렇게 아예 넣어버리면 물속에서 지가 분해가 돼요.
며칠, 얼마간이나,
그러니까 이렇게, 그럼요.
아, 그대로 썩어요, 그러면? 물만 넣어도?
아, 그럼요.
썩으면 균이 생겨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자, 변하죠.
얼마나 가요? 시간이.
색깔이 약간씩 변하죠. 색깔이 변하죠.
고추김치.
얼마나 둬야 돼요?
버릴 필요가 없잖아,
이게
어,
그러면. 응?
이렇게
얼마 동안? 저렇게 저렇게 타고.
오래 둘수록 좋아요.
어, 어디 둘 수 없다.
몇 달씩 둬도 좋아요.
그러고,
예.
자주 뒤집으면 또 이것도 빨리, 어.
뒤집어도 되고 놔둬도 되고.
그리고 그 물을 떠서 줘요, 그냥.
아니, 희석해서.
희석해요?
예, 이렇게.
물에다 타요?
예. 그러니까 이게 아까 여쭤보셨는데 오래될수록 좋아요.
어,
그러니까 뭐 유통기한 없어요.
어, 어.
1년, 2년 놔두면 더 좋아져요.
아, 갈수록.
어,
예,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죠. 얘네를 먹고 똥을 싸면 그 똥을 또 딴 애가 와서 먹고 똥을 싸고 또 딴 애가 와서 먹고 똥을 싸고 계속 반복된단 말이에요.
저들끼리, 응,
어,
그게 계속 오랫동안 반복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오래 발효될수록 좋아지는 거예요. 오래 둘수록 좋고요. 오히려 이거 딱 만들고 뭐 한 2, 3일 만에, 한 일주일 만에 퍼다 쓴다. 그러면 작물을 태울 수 있어요. 독합니다.
아,
오래 둘수록 안 태워요.
아,
오래 둘수록 이게 분해가 되기 때문에.
음.
예.
그 비율은 어떻게 돼요?
예, 잠깐만요.
얼마 동안이고, 이거 지키면 오래.
그래서 이렇게 새로 만든 건 여기 놓고, 오래된 건 여기 놓고, 이거 퍼 쓰다가 이거 다 쓰면 여기 다시 물 채워 넣고, 이거 쓰고,
어, 어,
여기 있는 건더기 꺼낼 필요도 없어요. 건더기 놔두시고, 이거 다 쓰면 건더기 놔두시고 새 건더기 넣고 다시 물 채우고, 그 다음에 이거 쓰기 시작하고, 이거 다 내려가면 새 건더기 넣고 다시 물 채우고, 다시 이거 쓰고, 이런 거 몇 개 있으면 질소 비료는 뭐
어, 어, 어. 한 통 이렇게 있어.
뚜껑을 덮어요, 안 덮어요?
안 덮어도 돼요. 상관없어요.
냄새 심하게 안 나요?
냄새 나죠.
냄새 나지? 그게 문제야.
<laughs> 그게 문제예요.
응, 그게 문제,
<laughs>
아무나
냄새.
질소가 냄새 냄새
뚜껑 닫아놔야지.
뚜껑 닫으면 냄새가 덜해요.
응,
예. 이런 식으로 되는데,
그리고 구멍 뚫린 냄새 컴포스트기 같이.
어,
이렇게 꾹 눌러보면 이게 좀 그린 티, 녹차 아니니까 마시면 안 됩니다.
안에 후련해, 뚜껑.
그린 티. 풀쭉이 쭉 이렇게 올라오는 장면이고요.
어,
응, 그거.
이렇게 보시면 막 거품이 나면서 난리가 났죠.
그래가지고, 발효가 됐다.
발효가 엄청나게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응.
바로,
발효되고 있고, 제가 그 밭에서 거의 뭐 야생에서 농사하다 보니까 이거는 곰들이 싫어해요. 절대 안 건드려요.
아, 냄새 나니까.
딴 거는 제가 여러 가지 만들어 봤는데 다 뒤집어 놓는데 이거는 절대로 안 건드려요.
<laughs>
냄새가 싫어서 <laughs> 안 건드리고요. 여기다가 이제 뭘 하시면 좋으냐? 질소질 가장이 아니지. 질소질이 아주 높은 아주 흔한 재료가 뭐죠? 질소가 아주 높은 아주 좋은 비료가 하나 있어요.
뭐,
그거는 뭐 분해도 할 필요 없이 수용성이라서 바로바로 흡수돼요.
암모니아?
네?
암모니아?
비슷하죠. 예, 그 오줌입니다. 오줌.
오줌,
유레아.
유리야, 예, 유리야.
오줌, 오줌 여기다 섞어도 되겠네.
그렇죠.
어, 어,
그러니까 오줌이 굉장히 질소질이 높아요. 아주 좋은 거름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오줌을 섞으면은
섞으면,
약해요.
어, 어, 그래.
질소질이 더 높아지죠. 질소가 비료 중에 아주 중요하거든요. 오줌 섞으시면 냄새도 더 향기로워지고.
<laughs> 동양도 어디다 어디.
그래서 이거는 그 옆집에 이렇게 붙어 있는 데서 하기 곤란해요. 냄새는 분명히 납니다.
응.
말씀드렸고, 냄새가 관리할 만하다 하시면 뚜껑 덮고 냄새를 좀 억제하면서 해보시고, 아니면 조심하셔야 돼요.
어, 어.
냄새 나는.
좀, 이렇게 단독,
근데 그래도 여기가 풀만 넣어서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어,
뭐?
예를 들어 고기가 들어가거나 콩 들어가거나 뭐 이런 거 들어가면 그 순간 그 냄새는 곰이 영원히 안 올 수 있는 <laughs> 냄새. 아니에요. 곰은 그 냄새 좋아해요. 곰은 썩은 고기 냄새 좋아합니다. 옵니다.
고기가
네, 제가 잘못 말했고.
집에서 그 음식 찌꺼기 다 넣어도 되겠네요.
안 되죠. 그렇게 하면 냄새가 굉장히 심해요.
그건
밥 같은 거
썩어버려가지고
응.
들어가면 냄새가 엄청 심해져요.
안 된대.
아,
그리고 파리가 막 생겨요.
파리.
오,
네, 여기는 파리는 안 생기더라고요.
팔이 안 생겨요?
네.
음.
밤에는 열어놓고 낮에는
아니, 저기, 생선,
덮어놓으면
생선 같은 거 넣으면, 생선도
응,
썩어가지고
그렇고 고기도 그렇고 밥도 그렇고 넣으면
응,
벌레들이
영양 가치는 굉장히 올라가는데 냄새가 굉장히 나고 동물하고 벌레들이 꼬여요.
응,
음.
그거 상관없으시면 해도 돼요.
어,
진짜 농촌에 산다 그럼 저는 할 거예요. 그냥 뭐 신경 안 쓰고 하고 뭐 곰 오면 그냥 잡아다가 이제 너 잘 왔다 하고 딱.
그렇죠. 농촌에는 그러고 살았는데 뭐, 옛날에.
<laughs>
음. 냉장고 만들어주고.
네, 이렇게 하면 이제 발효가 완성돼 가지고 아주 가라앉고
어, 지금 시내에서는 못해. 냄새 때문에.
응, 응. 안, 안에 좀 버려.
액체가 생겼죠. 요거를 퍼다가
응,
몇 배 농장 그런 데 우리는 힘들어요.
한 10대 1, 10대 1 정도. 근데 비율이 항상 애매한 게 비 오는 날은 진하게 줘도 돼요.
우리는 70, 80.
그리고 다 큰 작물은 진하게 줘도 돼요. 어린애들은 조심하셔야 돼요.
응,
그리고 그 식물이 없는 상태.
응.
그때는 좀 진하게 듬뿍 듬뿍 주셔도 돼요. 이렇게 희석해서 주시고요.
다 소용없어.
응.
그래서
이게 이제
희석은 몇 대면 뭐 1대1 이런 식으로
사다가 치면
한 5배에서 10배 정도.
5배.
근데 5배가 식물에 따라 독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조심해서 조심스럽게 한 10배, 20배 하시고, 그리고 이게 식물 주변으로 이렇게 주시고, 안 타게.
한 컵이면 한 10컵 넣죠.
이게 이제 곰의
10컵 정도 그러고.
천.
작품입니다. 보면.
<laughs> 별로.
탁 치고.
<laughs>
제가 곰 때문에 이것까지 다 설치했는데, 네, 그래도 다 쓰러뜨려요.
어.
자, 어쨌든 풀죽 질소가 높은 액비고, 오줌이 중요합니다. 오줌. 이런 말도 있어요. 미국의 저 어마어마한 옥수수 산업이 이 국민의 오줌만 다 써도 질소 비료는 충분할 텐데 그걸 다 버리고 있다. 이런 말도 있어요.
바다로.
네, 바다로.
그렇죠.
그러니까 오줌이 아주 중요해요. 오줌을 넣으시고 반드시 질소가 높아집니다. 오줌만으로도 좋은 거름이에요. 비료 아주 좋은 비료고. 오줌은 그 똥처럼 기생충 염려도 없고, 그렇죠? 병균도 없고 거의 깨끗하게 나오거든요. 오줌 쓰시고 특히 부드럽고 촉촉하고 이렇게 푸른 그 어린 새싹 그런 애들, 그게 질소가 높다. 물에 잠기게 만들고 오줌 추가한다. 요게 핵심이고요. 이건 이제 더하면 좋아요. 더하면 좋은데 부엽토 더하면 좋고 해조류, 뭐 미역이나 바닷가에 가면 막 널브러져 있는 그런 거 넣으시고 소금, 바닷소금 추가하시면 좋고 숯가루, 바닷물도 좋고요. 아주 초식동물의 똥, 육식동물의 똥은 또 들어가면 아주 그 냄새나고 기생충이 있을 수 있고 그러거든요. 초식동물의 똥, 야채 찌꺼기 이런 거 넣으시면은 아주 쉽게 질소의 비를 만들 수 있어요. 냄새 관리만 생각하시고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예, 뭐 질문 있으세요?
예, 근데요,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막걸리 가지고 비료를 만들어 봤는데, 막걸리하고 설탕하고 넣고 이제 물 섞어야 되는데, 그게 효과가 있습니까?
예. 예.
근데 집안에서는 집안 화초에만 뿌려봤는데 화초가 금방 자라더라고요.
막걸리 좋죠. 예.
근데 그 야채에다 뿌려도 괜찮을까 모르겠네요.
좋죠. 막걸리가 좋아요.
예.
막걸리가 일단은 그 영양이 높은 게 하나가 있고, 그다음에 막걸리에 미생물이 굉장히 많아요. 막걸리에 유산균하고 효모하고 유익균들이 아주 많아요. 그거가 또 식물에게도 바로 도움을 주거든요. 막걸리 아주 좋아요. 막걸리가 좋아요.
우유 날짜가 지난 거 화분에다가 어떻게 넣을 수 있나요? 넣는다고 그러는데.
화분에다가요.
응. 우유, 어, 나빠요?
그거는 좀 조금 쓰셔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조금만 쓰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조금씩 하시면.
조금씩 이제 사다 먹는 거 이제 오래됐으니까 기한이 지났으면 그걸 화분에다 조금씩 넣어요.
네.
그냥 괜찮아요?
끓여서 접수도 돼.
응?
끓여.
뿌려서?
근데 전에 그
유기농 하는 사람이요.
예.
비료를 안 쓰고 귤밭에 벌레가 생겼다고 어, 축, 측면 비료라 그러면서 막걸리를 잎에다 전부 이렇게 밭에 주고 다니고 네 그렇게 하는 어.
옆면 12. 네, 잎에다 뿌리는 거. 그렇게 할 수도 있죠.
그 죽어요? 그 막걸리 가지고 소독이 돼요?
아니, 막걸리로는 벌레가 안 죽죠. 막걸리는 음식이고,
막걸리에 저거 뭐냐 설탕 좀 넣고 알코올 넣어갖고 스프레이
예. 그쵸. 막걸리는 오히려 벌레들이 꼬여요. 좋아해요.
꼬여요.
예. 뭐 그렇게 하면 아마 뭐 식물이 더 건강해지는 비료 효과가 있겠죠. 미생물 주는 효과.
그 사람 말을 들으면요. 이런 비료를 주고 퇴비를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랑이 더 중요하다고 그래요. 자기는 눈만 뜨면 밭을 다니면서 조금만 잎사귀가 이렇게 삐뚤어져도 야 이놈아 이게 뭐냐 따주면서 대화를 한다 그래요.
그럼요. 좋죠. 그런
근데 예, 근데 그 감귤이 아주 유명해요.
저기 우리 윤성석 강사님은 죄송합니다. 저기 메이플 리지에서 오신 분인데 너무 멀리서 오시는 분이고 또 열심히 가르쳐 주시니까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이렇게 저도 그 올해 아주 바쁘게 농사를 짓고 있는데 이런 기회가 되고 이렇게 좋은 분들 만나 뵈가지고 아주 휴식도 되면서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고 또 이런 기회를 마련해 주셔가지고 부회장님하고 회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 박수. 아까 무슨 말씀?
근데 compost 만들 때 고기가 들어가면 안 된다고
예.
절대 안 돼요.
들었거든요. 동물성. 고기는 안 되죠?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냄새 하나랑 벌레와 동물이 꼬이는 것 때문에 그래요.
네. 네. 네.
근데 그 자체로는 영향이 많죠, 고기가. 근데 그 집에서 했다가 막 쥐 생기고 막 이러면 아주 민원을 항의받을 수 있어서 조심해서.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거기 곰 있어갖고 왜 저 블루베리.
네.